똑똑한 지름신이 왔습니다. 오늘 지를 아이템은 상위 1% 종결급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 상품 클릭해서 본다고 돈 내는 거 아니니까요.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통해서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제품들은 다양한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라인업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위로 위로 올라가다 보면 결국 현존 종결급 최상위 제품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은 모두가 갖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꿈의 노트북 상위 1% 현존 종결급 프리미엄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소비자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베스트 상품들의 정보를 빠르고 간단하게 하지만 포인트를 제대로 짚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레노버 리전 프로 7i입니다. 이 리전 프로 7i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훌륭한 가성비 노트북이라고 볼 수 있죠. 아니 300이 넘어가는 제품 두고 가성비라고? 똑똑한 지름신 너 미쳤어? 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가성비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을 말하죠. 사실 이 정도 사양의 노트북은 500 이상 줘야 하는 제품들도 많습니다. CPU로 인텔 13세대 랩터레이크 i9 프로세서를 탑재했고요. RTX 4080을 탑재한 TGP 175W의 괴물 같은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 이 정도 수준의 스펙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감히 이 리전 프로 7i를 가성비 제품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QHD 수준의 해상도와 240Hz의 주사율, 요즘 트렌드에 맞는 16대 10 비율의 넓은 디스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무게는 2.8kg으로 무겁습니다. 당연히 외장 그래픽까지 달려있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가볍진 않죠. 그래서 휴대성이 좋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만 그래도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는 가벼운 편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175W의 TGP면 그만큼 전력을 많이 끌어다 쓰기 때문에 확실한 성능을 챙길 수는 있지만 그만큼 발열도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베이퍼 챔버와 liquid thermal grease로 발열까지 잘 잡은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max 70도 선으로 안전하게 성능을 뽑아낼 수 있죠. 들어가는 부품 자체가 하이엔드다 보니 게임뿐만 아니라 고성능 작업 소프트웨어도 잘 돌아가는 제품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디자인이 살짝 요란할 수 있는데요. 리전 프로 7i는 심플한 디자인이 보기 좋다는 평이 많은 제품이죠. 데스크탑을 사려다가 고사양 게임트북으로 방향을 돌린 사람들이 매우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애플 맥북 프로 M3입니다. 게이밍보단 그래픽 작업, 비디오 편집, 3D 디자인, 웹 개발 등의 작업에 많이 사용되는 프리미엄 노트북이죠. 솔직하게 말해보자면 한국에서 애플을 사용한다는 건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상회하는 맥의 장점이 너무 많죠. 특히 IT 업계 종사자들에게 정말 강추되는 제품인데요. 압도적인 성능과 놀라울 정도로 조용한 가동, 매우 긴 배터리 사용시간 자체도 장점이지만 그로 인해서 충전기를 따로 구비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욱 가볍게 휴대가 가능하죠. 정말 M3 CPU의 성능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세상 속도가 나오니까요. 한번 이 속도를 맛보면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을 겁니다. 각종 고성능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하고 애플 생태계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편안하고 직관적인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각종 기기 간 호환도 훌륭하고요.
생산성이 향상될 수밖에 없죠. 디자인 쪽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게 이 디스플레이가 또 훌륭합니다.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으로 고해상도 비디오 편집이나 그래픽 디자인 작업 시에 시각적인 품질을 보장해줍니다. 이렇게 고성능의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가벼운 휴대성으로 이동 중이거나 외부 업무에서 활용도가 배로 올라가죠. 디자인까지 예쁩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컬러와 마감이 매력적이죠. 스페이스 블랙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는데 블랙은 손자국이 좀 잘 남는 편이라고는 하네요. 마지막 제품은 델 에일리언웨어 M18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처음 보자마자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무슨 외계인을 잡아다 고문해서 만든 제품 같달까요? 진짜 디자인이 미쳤습니다. 레이저는 게이밍 시장의 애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델 에일리언웨어는 그냥 에일리언웨어입니다. 독보적인 디자인과 위치를 가지고 있죠. 어디서 이런 느낌 내는 노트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매트한 컬러와 높은 수준의 마감으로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LED도 너무 예쁘죠. 인텔 13세대 CPU i9 13980HX와 RTX 4090을 탑재한 괴물입니다. 32GB의 램과 1TB의 SSD를 장착했죠. 18인치의 16:10 디스플레이로 노트북 시장에서 가장 큰 디스플레이 중 하나입니다. 이 정도 스펙에 약 4kg 정도 나가니 스펙 생각하면 막 무거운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휴대하기는 힘들 테니 집이나 사무실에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Quad fan, vapor chamber, heat pipe로 cooling 시스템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힌지가 아주 견고하게 들어가 있어서 타자를 우다다다 쳐도 디스플레이가 흔들리지 않죠. 타건감도 훌륭하고 소음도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엄청난 스펙이지만 그만큼 가격도 엄청난 제품이긴 합니다. 그래도 에일리언웨어의 독보적인 디자인과 컨셉은 정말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완전 푹 빠져버릴 정도로 매력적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즐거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소개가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